뭐 한 마리 어디 갔어? 한 마리. 한 번은 모르겠고 한 번은 모르는 사람이고 한 마리 어디 갔어? 우리 우리 왜 두 명이야? 나가야 되지 않아 이거? 우리 왜 두 명이야? 어디 갔어? 왜 나가냐? 너 혼자 어디 가? 마가리냐? 혼자 어디 가는 거야? 시작했는데 왜 내려와? 마가린가? 마이크를 안 하나? 나갔어. 이 새끼. 누가님 줄 건 없고 인기도 줄게요. 아니 왜 팀원들 싹 다 나가는 거야? 마음에 안 들게. 그냥 랜덤을 돌립시다. 사랑 꿈이 될까봐 사라질까봐. 근데 외국인들 들어올 것 같다. 안 잡히잖아. 에너지 새끼들. 일 번이 이거 어쩔 수 없이 그냥 해야 해요. 일 번이 어쩔 수 없어요. 저분들 가서 뒤지던 말던 합시다. 베트남 새끼들은 베트남 새끼들 핵 겁나 많이 쓰는데 이 새끼들. 야, 이 새끼들한테 욕해야 되지 않아요?
Đi ơi, la keo này ơi, la số phần này xuống nè. Đồ biết mình.
이 새끼. 어저 이 멍청이들아.
Hello, hello.
님마 관심 갖지 마사. 나처럼. 저 새끼들 핵 겁나 많이 쓰는 외국인 새끼들이야. 관심 쓰다가는 거기서 거기 돼.
함정이야. 조심해서 가자.
난 구상 따위 필요 없어.
부모님이 님한테 관심 갖는 것 같은데 나 우리는 나는 관심이 없어. 현명 클랜 있다. 현명. 와, 야 뭐야? 현명이 클랜 있는데? 와 뭐야? 현명 클랜 있어. 와 이만? 와 잘하는 놈들 많아 보이는데? 사 번하고 삼 번님이 어디 갈지 모르겠지만 사 번님이 어디 갈지 모르겠지. 미드를 가는지 뭐.
저희 짤파 합시다, 니마. 이런 데나 갑시다. 에미사전하자. 원래 여기 카오팔, 아, 그 저격 모드는 아니지만, 저 에미사로 한번 해봄. 뒤져도 그냥 간전함. 님 심심해 하잖아요. 이분들하고 할 땐. 에미사라 카오팔 같으면 찾은 거 저 주세요. 자동차 나이스. <laughs> 낙하산 버그 걸리니까 역시 똑똑하시네. 아, 사건이다. 사건도 나쁘지 않던데. 빵차. 아, 그럼 이걸로 사건 두 개로? 그 뚝딱이님이 사건 두 개로 하는 거, 쌍채님하고 뚝딱이님이 이거, 이거 두 개로 한 거 보, 보고 나가지고 한번 해보, 해, 해보게요.
I got supplies.
저는 미션은 아니지만 뭐 따라 해보게 한번. 되나 안 되나. 되네. 내가 사건의 힘을 됐어. 네, 삼 배율 남아요 엄청나게.
I got supplies.
나, 나 저분도 마이크 껐는데 왜 소리는 왜 들리냐? 저분도 소리? 아가스파이는 왜 들리냐? 껐는데? 소리는 안 들리는데.
I got supplies.
참 이상하네. 망해서 그런가? 먹음. 자기장 잡혔네 여기. 여기서도 상관없겠다는. 역시 난 운이 좋군. 엠포가 많네 여기. 탄도 많고. 오, 뭐야? 아, 사람인 줄 아는 열통구가. 아.
I'm out. Need ammo.
띠용. 띠용. 영이 있어 오탄.
Watch out.
일 층, 이 층인가? 오 탄 있으면 제가 드림. 찾아서 드릴게임. 여기 오 탄 있또. 어, 카우팔. 잠깐만, 카우팔 써야 되는데 뭘 버려야 되지? 아, 고민돼. 아, 이걸 버리자. 어쩔 수 없다. 아니, 그냥 이, 이걸로 써야지. 어쩔 수 없다. 이마 내가 이거 줄게. 어차피 나 탄 별로 없으니까 뭐 권총도 챙기자. 나쁘지 않다.
아, 이거를 일 등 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들 많, 많았었는데 진짜 가능하다. 여기 오타 또 있네, 여기. 음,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나 해본다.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저 여기 있읍시다. 자기장 보고 들어갑시다. 자기장도 좋은데. 포기해야지 어떡해요. 그럼 뭐 이거 하나 권총도 나쁘지 않던데. 님 킬 뭐 해드릴 필요는 없잖아요. 근데 님 티 안 높이는 것 같고 에이스에서 그냥 냅두시는 것 같은데. 여기 다 또 있어요. 상도 있어요 여기. 그렇지요? 다음 주에 게임을 합시다 저희 이제부터. 오탄 여기 또 있어요. 아 그냥 그냥 싹 두 개 쓰자. 그치, 그게 낫겠다. 이게 버리고 좀 이걸 많이 권총도 챙겨놓은 아니, 권총도 필요할 것 같아. 여기 갑시다. 여기서 최대한 존버하고 다른 데로 갑시다. 아 잠깐만. 방금 여기 차 있었지? 왜, 왜 차는 버리삼 우리 둘 다. 차는 타고 가야지 차. 여기 차, 차 확률 낮잖아 여기. 이 차의 확률 영, 이제 킹콩만 한 거야 이거. 확률 낮아 여기도. 야 잠깐만. 이만 오 탄, 오 탄 또 먹어서. 많이 먹어도 삼. 에이비에서는 제가 보니까 사백, 한 오백 발은 필요하더라고요. 오백 발 이상은 필요, 한 사백이십 발 정도 필요하더라고. 뭐야? 뭐야? 뭐시야? 내 거 어딨니? 아, 여기 있다. 총 가는 속도, 씨. <laughs> 너 개머리판 있어요. 대용량 탄창도 있네, 여기. 아, 있어요. 오탄 많다, 이 위에도. 아, 적당히 봐. 여기 있어요. 저기도 좋잖아요. 그런데 여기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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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뭔 있었어? 아, 맞.
그러니까 배그, 배그 원에서는 그런 소리 안 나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배그, 이거 해봤더니, 관전해봤더니, 뭐, 무슨, 무슨 총 봤을 때 얘는 그냥 삥 소리가 나는데, 이거, 이거, 핀 빼는 소리가 안 들리네. 그러니까 이건. 핀 빼는 소리가 안 들려. newspaper는 들리던데. 역시, newspaper 가야 되겠네. 그거 안 들리잖아. 진짜, 진짜 총 빼는 소리 들림, 이거. 이거 무슨, 그, 뭐야, 수류탄 던질 때 뭐, 뭐 빼는 거 있잖아, 그거. 수류탄 던질 때 그거 뭐냐, 그거. 바퀴 같은 거 있잖아요. 확 뺀 다음에 이, 이, 이런 소리 나더라고요. 빠바 땅바닥에 떨어뜨리고. 띠용 이런 소리, 이, 이런 소리 안 나고 그냥 빼는 소리 들린다. 나 다, 다 봤더니. 차도 달라요. 차, 차 있잖아요. 스포츠카. <laughs> 차 이거, 이거하고 차원이 달라, 니마. 이게 아니야, 차가. 맥라렌도 아니야. 진짜 차야. 그거 한 판 해보, 해봐야 돼. 아, 많아. 그냥 여기 있읍시다. 자기장 좋고. 내가 권총의 실력을 맛볼 때가 됐군. 내가 권, 이 권총 안 좋다고 소문 들었는데 난 좋아. 이 권총은. 아, 일 인칭이 마음에 든다. 권총은. 일 인칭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사건은 아니지만 권총은 일 인칭이 제일 나은 것 같아. 로브캐스 레게노. 이거 좋다고 니마. 이거 칠 탄이야. 이거 칠 탄도 얼마나 좋은 총인데. 이미 알잖아. 칠 탄이 얼마나 센 총인지. 칠 탄도 데미지 세, 세잖아요. 오 탄보다는. 권총도. 권총이 이길까 아니면 엠포가 이길까 궁금하다. 권총이 이길까 엠포가 이길까. 최강자들의 싸움. 엠포가 애답 다음에가 애답이 일 등이고 엠포가 이 등이래요. 그렇다는 소문이 들어요. 저분 뒤, 어, 야, 현명 뒤졌는데? 이 사람이 누구야? 안 돼.
뭐 사람이 왜 오는 거야 도대체? 아니. 에이 진짜. 너무 지랄이야. 뭐 사람이 왜 있어 여기? 우리 기다렸던 거야? 으, 니마 미안해. 나 사람인지 못 봤어. 현명 뒤졌던데 쟤네. 나 앞에는 능선에다 빼볼게요. 님도 뺄 수 있으면 저좀 빼셈. 아, 오, 오, 쟤네 겁나 못 쏘네. <laughs> 다 죽었다. 역시 못하는 쥐새끼들. 베트남 새끼들 겁나 못하네.
Watch out!
네. 대가리 보인다. 나갔다 한번 바로 나가네. 한 대 맞췄다요. 일 편지 뒤에. 어디야? 나는 왜 안 보여?
Watch out!
아, 자동차는 버려. 그래요, 기차 정도 버리고. 양각이 앞에도 있어. 아, 씨발, 앞에도 뭐야, 쟤는. 야, 얘네들끼리 싸우는데, 니마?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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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끼리 싸운다. 자기들끼리 추갖고 싸운다, 형. 그럼 저희는 여기 있으시다. 근데 바로 앞에도 사람 있는데, 여기 아까 바로 앞에 사람, 사람 지나가는데?
Watch out! Watch out!
그러지 마요, 니마. 우리 위치 될 거예요. 뺑 돌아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답이 없죠, 지금. 되게 바로 앞에 보인다는데 제가 지금 싹건이라서 뭐 못 쏘잖아요. 바로 앞에 있던 니마, 바로 앞에. 아시네?
쟤 쥐 뒤졌는데? 차라리 경박사를 하겠어. 차라리 난 경박사를 하겠어. 너네들한테 뒤집 바에는 빼롱 나 너네들 길 안 줄 거야. 이 멍청이 새끼들.